예민수의 경제토크, 바이오 시장은 어떤지 바이오 얘기하겠습니다. 퍼스트 프라임 리서치 손열호 팀장님 함께합니다. 바이오도 뭐 학회 모멘텀들이 쭉 줄줄이 있더라고요. 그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약간 뭐 개별 종목 장세로 한다면 가야 될 타이밍인데 바이오도 주춤거리네요.
일단 개별 종목 장세가 맞다라고 보고 있고, 제가 저번 달에 이제 제약바이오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는 이제 안전한 종목 상위 10개 정도만 매매를 해보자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기조는 안 바뀝니다.
네. 네.
근데 감사 시즌 끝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알만한 종목들을 매매를 해야 되는데, 사실은 뭐 환기 종목이라든가 관리 종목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거래 정지 되는데 안 정해져 있습니다. 갑자기 뭐 횡령 배임 사실 뜨거나 아니면은 감사 보고서 뭐 반기 보고서가 뭐 의견 거절나거나 뭐 한정 이런 거 나오면은 관리가 되기 때문에 권해드리지만 내가 제 이름을 걸고 소개를 해드린 종목은 안타깝게도 상위 10개 안에 있는 그런 종목들이다라고 보고 있고, 저번 달보다 지금의 제약바이오 업황은 조금 나빠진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제약바이오를 투자하기 좋은 업황은 뭐 우리나라 K바이오들이 승승장구하고 있는 것은 여전하지만 그 승승장구에 대한 발목을 잡으려는 뉴스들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미국이나 우리나라에서는 기준금리 인하 기조가 지켜져야 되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동결을 했지만 인하 스탠스로 말을 했고, 미국 같은 경우는 인하 스탠스가 많이 없어졌습니다. 동결이 계속 되고 있고, 지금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는 국채를 발행을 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기준금리가 조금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지금도 연은 총재 분들이 계신데, 저는 뭐 연은 총재 분들 성함을 다 못 외우는데, 이번에 그 굴스비 연은 총재하고 무살렘 연은 총재가 있는데 이 두 분이 조금 매파적인 성격이 있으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분들이 현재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이라든가 많은 국채 발언 이런 것들은 인플레 영향을 주는 것인데, 이게 단기적인 인플레 영향을 주는 게 아니고 중장기적인 인플레 영향을 줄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근데 어쨌든 FOMC 의사록에는 올해 기준금리를 2회 정도 인하를 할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저는 지금 보면 제가 10년물 국채 금리 차트를 보고 있는데 3월 초에 4.1%까지 갔었는데 지금은 어제 종가 기준 4.34 달러가 이제 퍼센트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10년물 국채 금리 선물이 올라가고 있으니까 제약바이오한테는 우호적인 상황이 아니다라고 보고 있고요.
예. 그러니까 바이오에는 우호적이지 않다는 거죠? 예.
지금 첨생법이라든가 그 생물보안법이 작용이 됐을 때는 미국에서 중국을 좀 공격을 하고 있는데, 저는 아쉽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항상 공부하고 제 원칙에 따라서는 요 정도 뉴스가 나왔을 때는 영향이 한 요 정도 퍼질 거다라고 보고 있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영향이 더 퍼지니까 대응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면은 트럼프 대통령이 자동차랑 철강에 대해서 관세를 부과를 하겠다고 부과 발표가 있다라고 이제 어제 자기 전에 했다고 한다면 오늘 자고 일어나는 시점에 발표가 된 거죠. 그래서 그러면서도 제약바이오랑 목재도 관세를 발표할 거다, 이제 행정서명 할 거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오늘 제약바이오도 밀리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제가 방송 이제 대본을 워낙 하루하루 뉴스가 막 빠르게 나오니까 대본 항상 70%를 완성을 한 다음에 방송 들어오기 전에, 녹화 들어오기 전에 최종 완성을 하는데 어제는 솔직히 제약바이오가 괜찮았습니다. 제가 뒤에서 top pick을 AACR 미국 암학회 관련 종목으로 top pick을 갖고 왔는데 그 종목들이 오늘도 조금 못 이겨냈어요.
예.
그 다음에 우리 아시는 오늘 강세 보였던 종목은 뭐 삼천당제약이나 HLB 정도고, 뭐 알테오젠이라든가 뭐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이런 종목들은 조금 지지부진한 모습입니다. 근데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구독자분들께서 뭐 단기 트레이딩을 잘하신 분들은 가능한데 저는 아무래도 그런 것들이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한 좀 종목을 갖고 왔고, 첨생법도 투심이 조금 바뀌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예상을 했거든요. 어떻게 예상을 했냐면 첨생법이 통과됐을 때 그에 대한 효과는 약가 인상으로 인해서 국내 제약바이오들이 좀 수혜를 볼 거다. 그 다음에 완성품에 대해서 이제 의약품 이제 원료 의약품에 대해서 관세가 붙는다고 했는데 우리나라 K바이오 같은 경우는 기술 이전을 하잖아요. 플랫폼 이전을 하든지 뭐 제형 기술을 하든지 뭐 임상 1상, 2상 단계에서 글로벌 제약사들한테 기술 이전을 하기 때문에 관세에 대한 좀 영향이 덜할 것이다라고 보고 있고, 그 다음에 삼성 바이오로직스랑 셀트리온 같은 경우도 어차피 미국한테는 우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원료 의약품을 부과하더라도 중국보다는 피해가 덜할 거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는데 엄밀히 말하면 제 평가가 틀린 거죠. 왜냐하면 저는 그렇게 평가를 하고 있으면 삼성 바이오로직스랑 셀트리온이 올라야 되는데 지금 셀트리온이랑 삼성 바이오로직스 로직스의 한 달간 주가를 보면은 횡보하고 있습니다. 근데 수급은 나쁘지 않아요. 외국인가 그냥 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제약바이오를 말씀을 드리지만 옥석을 구분하는 게 중요하다고 판단되고 있고, 나는 좀 단기적인 관점으로 보고 싶다라고 하면은 확실하게 기술 이전 성과가 있는 종목들 중에서 모아가는 관점. 그 다음에 아, 제약바이오 무서운데? 그래도 좀 정말 좀 믿고 투자할 만한 종목이 없을까요? 라고 하신 분들 저는 뭐 삼성바이오로직스랑 셀트리온, 알테오젠밖에 없는 것 같다. 그렇게 좀 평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형주 중심으로.
네.
바이오시밀러에서는 삼성바이오로직스. 네. 삼바도 그러니까 요즘 지난번에 120만 원까지 찍었네, 그죠?
네네.
129만 원 찍고 100만 원이고 삼성바이오로직스랑 뭐라 그러셨죠?
저는 대형주 중에서는 딱 4개 보고 있습니다.
네, 네,
대형주 중에서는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알테오젠, 유한양행 보고 있고, 제가 오늘 top pick에는 오스코텍을 뺐는데 저번 방송에서 top pick을 오스코텍 말씀드렸거든요.
네. 셀트리온, 알테오젠, 네, 네, 네.
그때 오스코텍 말씀드릴 때 3만 원이었는데 지금 한 달 지나면서 3만 3천 원도 나왔는데, 이제 그런 거 있죠. 엄마 먼저 아들 먼저, 뭐 닭 먼저 달걀 먼저인데 사실은 유한양행이 닭이잖아요. 유한양행이 닭이고 이제 오스코텍이 달걀인데 저번에는 이제 오스코텍이 먼저 갔다고 한다면 최근 오스코텍 차트 보시면은 이제 최근 한 달간에 슈팅 나왔다가 쉬었다가 다시 눌림목을 만들고 있는 상황인데, 유한양행 같은 경우는 횡보하다가 어제 오늘 조금 이렇게 추세 전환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대형주 중에서는 저는 유한양행을 좀 top pick으로 볼 거고, 알테오젠은 전 투자 전략 바꾸지 않고요.
그렇죠.
저는 악플 무섭지 않습니다. 악플에 뭐 손열호가 뭐 12월 말에 알테오젠 뭐 적금 넣듯이 사라 그랬는데 뭐 적금 넣듯이 한 주에 한 주식 사가지고 누코에 붙이냐라고 말씀하셨는데, 저는 엄밀히 말씀드리면 투자금 억 단위로 운용하신 분들이 기준이 아니고 투자금을 그냥 소액으로 1, 2천 운용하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것을 말씀드리고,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물론 알테오젠을 저보다 더 잘 아시는 구독자분들 많이 계실 거고, 저는 알테오젠 같은 경우 공부를 하기 위해서 당연히 우리 신한투자증권 엄민영 애널리스트의 리포트 맨날 읽고 있고, 그 다음에 그 외에 다른 기자분들도 뉴스를 보고 있는데, 저는 만약에 그 기자분들이나 알테오젠 이제 그 엄민영 애널리스트 분의 view대로 된다고 한다면 매수 기회죠.
잠깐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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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면은 지금 키트루다의 매출이 보니까 23년과 24년에 매출이 40조 기록했고, 올해 키트루다 SC 이제 승인 결과 나오면은 매출이 반영이 될 거고, 물론 SC가 처음부터 40조는 안 팔리겠지만 뭐 2, 3년 안에 20조 팔리면은 그 중에서 로열티가 3에서 5%면은 알테오젠이 뭐 내년이나 내후년에 가져갈 수 있는 매출액이 6천억에서 1조인데 알테오젠 시총이 20조, 18조, 20조 정도 되니까 알테오젠은 1년 뒤나 2년 뒤에 PER가 20이 됩니다.
네.
제약바이오 실적 나오는 제약기업이 PER가 20이 된다고? 그러면 무조건 사야 되는 거죠. 근데 quant 분석이 항상 답이 아닌 게, 전쟁 나오는데, 전쟁하는데, 공매도 되는데 그게 실적이 무슨 상관이고, 지금도 뭐 실적이 나올 건데 뭐 반도체 제재하면 실적이 깎이고, 뭐 제약바이오 수출할 건데 그 국가에서 뭐 전쟁 나오면은 우리 거 안 사줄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quant나 매크로 분석은 내가 항상 믿을 언덕으로 삼되 언제든지 이런 변수가 나오면서 밀릴 수 있으니까, 그런 변수가 나왔을 때는 일단 나의 믿음은 약간 이렇게 노트에 적어놓고 기술적 대응을 하는 게 맞다라고 판단하고 있고요.
네.
삼성 바이오로직스랑 셀트리온은 좀 분할 매수 좀 하고 나는 대형주 아니면 안 산다라고 하신 분들 권해드리는 게, 삼성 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매수해가지고 1주나 2주 이렇게 보고 매매를 하기에는 안 움직입니다. 저는 뭐 삼성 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는 PER가 55고 셀트리온은 35인데 안 움직이니까 할 말이 없어요. 그래서 삼성바이오랑 셀트리온 내가 정말 손절 못하는데 한 한 달 이상 들고 올 제약바이오 없을까요? 라고 하신 분들은 삼성바이오랑 셀트리온. 그 다음에 저는 분할 매수 못합니다 라고 하신 분들은 유한양행. 그 다음에 저는 적금 넣듯이 손 팀장 이야기 들어보니까 괜찮네요. 적금 넣듯이 뭐 2주에 한 주씩 사겠습니다 라고 하신 분들은 알테오젠 괜찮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제약바이오는 이제 대형주 중에서 안정성 있게 가야 되니까 그죠?
네.
삼성바이오, 셀트리온, 유한양행, 알테오젠 이렇게 골고루 말씀을 해주셨고요.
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까 AACR 모멘텀 말씀해 주신다 그랬잖아요. 네.
네, 그래서 미국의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글로벌 3대 학회가 이제 1월에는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그 다음에 4월 말에는 AACR 미국 암학회, 그 다음에 9월 달에는 ESMO 유럽 종양학회 있는데, 뭐 9월 이야기를 지금 당장 할 필요는 없다라고 판단되고 있고, 다음 달 말에 있는 이제 AACR이 있는데, AACR이라고 검색을 해보면은 한 10개에서 11개 정도 종목 나옵니다.
네. 그렇죠. 네.
근데 그 중에서 제가 ABL바이오랑 한올바이오 파마는 맨날 말해서 뺐고요. 오늘 한 5개 종목을 말씀을 드릴 건데, top pick은 루닛인데 리가케인 바이오도 좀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왜냐면은 제가 기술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거는 ST큐브랑 AB프로홀딩스예요. 근데 아시다시피 ST큐브 같은 경우는 투자주의 환기입니다. 투자주의 환기인데 시세가 좋아요. 이제 ST큐브 딱 쳐보시면은 일봉이 조금 변동성이 큽니다. 근데 투자주의 환기가 나온 이유가 5년 연속 적자가 나왔어요. 그 다음에 상장도 2017년, 2018년에 나왔기 때문에 이제 특례 상장 하더라도 봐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셀리버리 말씀드렸잖아요. 이 종목이 기술력이 있는데 7년 이제 코스닥 상장 유지 기준을 만족 못해가지고 그렇게 됐듯이 ST큐브도 투자주의 환기 종목이기 때문에 매매 자신 있는 분들 보시는데 매매 자신 없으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AB프로홀딩스 같은 경우도 적자가 심하더라고요. 근데 AB프로홀딩스는 투자 가능합니다. 왜냐면 2022년인가 2023년에 상장을 했기 때문에 아직은 그 상장 유지 조건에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저는 개인적으로는 파로스아이 바이오가 만약에 수급이 최근에 괜찮았으면은 이걸 top pick으로 보려고 했습니다. 제가 에이프릴 바이오랑 파로스아이 바이오를 굉장히 좀 좋아하는데, 네, 이 두 기업이 기술 이전을 상장 전에 신규 상장 종목입니다.
네. 그래도 바이오텍인가요? 네.
파로스아이 바이오랑 에이프릴 바이오도 2023년인가 2024년에 상장을 해가지고 보유에는 문제가 없는 기업인데 상장 전에 이미 기술 이전한 이력이 있기 때문에 연간 실적 흑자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안전하다라고 보고 있고, 에이프릴 바이오는 AACR에 참여한다는 뉴스가 없어가지고 뺐고요. 파로스아이 바이오 같은 경우는 미국 암 연구학회의 난치성 폐암 치료제 PHI 501을 이제 임상 결과를 발표한다. 전임상 단계입니다. 1상 이전이죠. 1상 이전이 전임상 연구 결과를 발표한다고 발표를 했기 때문에 보시는데, 주가는 횡보를 하고 있는데 외국인은 안 사고 있고 개인이 사고 있어요. 그래서 변동성이 클 수 있다라고 판단됩니다. 그 다음에 제가 오늘 좀 강하게 말씀드리지 못한 이유가, 제가 종목들을 다 준비를 해왔지만 요 종목들 중에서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가 들어온 종목이 없어요. 오늘 제약바이오 전반적으로 약하다 보니까. 그래서 지금 방송을 시청하신 구독자분들은 리가켐바이오랑 루닛을 들은 다음에 관심 종목에 넣어놓은 다음에 바로 사는 게 아니고 기술적 분석을 하셔가지고 외국인과 기관이 살 때 모아가지고 이제 AACR이 4월 25일이니까 한 4월 20일, 4월 15일, 4월 20일쯤 그때 매도한다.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리가켐바이오는 사실 뭐 드릴 말씀이 없죠. 뭐 JP모건 스퀘어, 뭐 실제로 뭐 2022년에 뭐 기술 이전한 결과, 그 다음에 파이프라인이 11개, 12개가 되는데 올해 하반기에만 기술 이전이 예상되는 파이프라인 3개가 넘는데 그 대표께서도 기술 이전 할 거다라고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 제약바이오 기업들 중에서 자금이 없으면 유상증자를 진행을 하는데, 뭐 리가켐바이오 같은 경우는 전방기업이 오리온인데 뭐 걱정 있겠습니까? 뭐 제3자 유증하겠죠. 그래서 리가켐바이오 같은 경우는 고점 확인하고 밀린 다음에 아직 뭐 쌍바닥을 확인하지는 않았어요. 근데 이제 곧 눌림목을 만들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기 때문에 리가켐바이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기술적으로는 저는 루닛 좀 보고 있습니다. 루닛은 의료 AI 관련 종목인데 뉴스가 나왔더라고요. 이제 어제 나온 뉴스입니다. 아스트라제네카. 그래서 아스트라제네카 이번에 그 알테오젠에다 2조 계약한 회사가 아스트라제네카죠. 이 아스트라제네카가 이제 루닛이랑 합동 연구한 이제 AI를 활용한 폐암 변이 예측에 대한 연구 결과를 AACR에서 발표한다고 하는데, 상대적으로 루닛이라든가 뭐 뷰노, 딥노이드 이런 의료 AI 관련 종목들이 기술적 위치가 괜찮더라고요.
그렇죠. 네.
저는 지금 이 제약바이오 시간이니까 루닛을 말씀을 드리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의료 AI 중에서는 딥노이드 좀 보고 있습니다. 딥노이드가 개인적으로 기술적 위치랑 수급이 괜찮은 것 같은데 의료 AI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제 딥노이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루닛이랑 리가켐바이오가 좀 일정주 관점으로 접근하기 좋아 보인다.
네.
그렇게 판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언제라고요? 4월 말이요?
현지 시간으로 4월 25일이니까 아마 우리는 매수를 해가지고 한 4월 15일과 20일 사이에 매도 준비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미국 암 연구학회, 네.
네, 맞습니다.
AACR 관련해서는 리가켐바이오, 루닛.
일단 단기 관점으로는 루닛, 스윙 관점으로는 리가켐바이오를 좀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제약바이오 얘기했습니다. 대부분 아까 이제 초반에 말씀하신 삼성바이오, 셀트리온, 유한양행, 알테오젠 여긴 다 숫자가 나오는 거잖아요. 그죠?
맞습니다.
네.
네.
그리고 루닛은 아직 숫자는 잘 안 나오죠. 나오나?
루닛 같은 경우는 매출액은 증가를 하고 있는데 아직 흑자 전환은 안 된 상황이고, 근데 루닛 같은 경우도 신규 상장 종목이고 유상증자 진행해가지고 자금력 좀 안전하니까 사실 뭐 의료 AI를 부정적으로 보시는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네네. 네. 네.
원래는 루닛 같은 경우도 사실 2024년 상반기에 흑자 전환된다고 이야기를 해놓고 아직도 안 됐습니다. 근데 어차피 루닛이랑 이런 의료 AI 관련 종목들은 신규 상장한 종목들이 대부분이고, 그 다음에 매출액 증가를 하고 있고 영업 손실폭이 줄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만약에 분기 실적 같은 경우 딥노이드가 흑자 전환했거든요. 그 다음에 셀바스 AI 같은 경우는 원래 흑자였고, 그 다음에 루닛이랑 뷰노랑 뭐 JLK 이런 기업들은 아직 단기 이제 영업이익으로 흑자 전환 못했지만 매출액은 꾸준히 증가를 하고 있고, 이런 관련 종목들 리포트 찾아보시면은 뭐 국내외 또 의원이나 약국이나 병원 등의 주요 매출처가 커지고 있으니까 저는 뭐 의료 AI 나쁘지 않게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알테오젠은 이미 이제 숫자가 좀 이제 나오면서 이제 그게 이제 더 엄청 좋아질 거에 대한 말씀 기대가 정말 될까라는 거지만 이제 사실은 알테오젠은 숫자가 나오고 있고 그런데 보면 대부분 바이오텍은 사실은 숫자가 안 나오는 거잖아요.
네. 네네. 네네.
그죠? 리가켐도 사실은 숫자로 아직 확인되진 않은 국면이네요. 그죠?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뭐 리가켐바이오 같은 경우도 이제 분기 실적 기준으로 흑자가 나온 걸 종종 봤습니다. 근데 제가 리가켐바이오 같은 경우는 크게 관심 있게 안 봤는데 알테오젠은 워낙 악플이 달리다 보니까 진짜 열심히 공부를 하거든요.
네. <laughs> 예.
그래서 제가 이제 보통 리포트가 나오면은 제가 날짜별로 이 리포트에서 나온 전망치를 보거든요. 근데 이거는 진짜 이게 팩트인 게 증권사에서 이제 뭐 FN가이드에서 나오는 컨센서스 있잖아요.
예.
FN가이드에서 나오는 컨센서스보다 적게 나옵니다. 이거는 제 악플 먹어도 인정을 해야 돼요. 증권사에서 리포트 나오고 있는 거는 뭐 2025년 전망 컨센서스가 뭐 몇백억인데 뭐 분기 실적으로 예를 들어서 뭐 250억을 수령할 거다라고 했는데 뭐 실제로는 뭐 180억 정도. 물론 이 뭐 250억 수령한다고 했는데 뭐 280억, 320억 수령할 수도 있는 거죠. 근데 제가 한 10년간의 이 시장을 보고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는 2018년, 2019년 신라젠, 그 다음에 뭐 2021년 코로나 그때 공부하고 최근에 뭐 알테오젠이나 뭐 유한양행이나 오스코텍 이런 종목들을 공부했을 때는 증권사에서 나오는 리포트보다 초과해서 나오는 경우는 잘 못 받고 덜 나오는 경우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 제약바이오에서 아무 실적이 나오는 종목들이라고 하더라도 너무 기대감이 큰 매수를 하기보다는 차라리 분할 매수해서, 저는 제약바이오 늘 말씀드리거든요. 내가 지금 이거를 사가지고 플러스 50% 먹을 거를 플러스 30% 먹는 것보다 내가 이거를 조심해가지고 마이너스 20% 손실 볼 거를 마이너스 40% 손실 보는 걸 피하는 게 낫다라고 판단합니다. 투자도 내가 살아있어야 진행을 하는 거잖아요. 물론 내가 뭐 수익을 많이 내면 어디 가서 자랑할 수 있겠지만 내가 적어도 버티고 있어야지 재투자를 가능하다라고 보는 거니까 이번 영상도 악플 굉장히 많이 달릴 거다라고 보고 있는데 제가 과거 경험 봤을 때는 분명히 저도 이 애널리스트 분들과 기자분들의 의견을 존중합니다.
예. 아유, 이제 악플에, 예. 네.
맞길 바래요. 근데 틀리는 경우를 생각을 해야 되니까 틀리는 경우에 대비해서 나를 보호하려면 분할 매수하셔야 된다.
네.
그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독자 여러분, 선풀 좀 달아주세요. 선풀, 선풀, 네. 악플에 스트레스 받으셔서 이거 방송할 수 있겠어요? 네. 사실은 또 생각이 다를 수 있는 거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다른 생각들을 각자 표현하시는 거죠. 젠틀하게, 그죠?
네, 그렇습니다.
네.
바이오 이야기 퍼스트 프라임 리서치 손열호 팀장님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